장희빈 장씨 계열인지 좀 사나워요. 이제 장혜숙인데, 진짜 눈을 떠보니까 너무 무서워서 제가 눈을 딱 감아버렸어요. 근데 급하니까, 아, 이래서 내가 목 결려 죽는거나 하는 순간에 예수 이름을 일곱 번 부르니까 내 배에서 떨어지면서 왜 내가 남편 신랑을 죽이려고 하지 하면 떨어지면서 그냥, 그냥 잠들어 버리더라고요. 이제 뭐 그러면서 그 신께서 예수 그 이제 성인인데 그 그런 권세를, 하늘의 권세를 아무래도 줬으니까 그런 행적을 나타내지 않은가 싶어서 뭐 몇 프로나 주셨는가, 또 이제 도인까지도 주셨는가 그걸 좀 묻고 싶어서 궁금했습니다.
음, 이 <clears throat> 아담은 음, 음, 이게 실제는 일만 년 전이거든. 근데 육천 년 전이라고 지금. 네. 이게 일만 년. 이게 지금 예, 아담에서 노아가 십 대예요. 그죠?
예.
요게 십 대, 십 대, 십 대, 십 대, 십 대. 이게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은 몇 년으로 기독교에서 보느냐? 요 자체는 뭐 한 육천 년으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실제 우리가 아담에서부터 이 지금 현재까지를 일만 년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이후에 갭이 생긴 거는 이제 이천 년 정도 갭이 생기는 거지. 이천 년. 그거는 있을 수가 있어요. 이때는 숫자가 정확하지가 않아. 음. 이때를 뭐 연도로 따진다면 말이 안 돼. 알겠죠? 그래서 일만 년으로 보고 이 아담의 조상인 에, 네피림, 네피림을 우리가 만든 게 약 삼억 오천만 년 됐거든. 이게 이제 인류의 조상입니다. 알겠죠? 네피림에서 아담까지.
내려오죠, 그죠? 어, 그러니까 아담이 인류의, 인류를 만든 게 마지막 만든 거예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clears throat> 만들거든. 그래서 이런 식인데 이 예수의 이름을 여섯 번 부르고 일곱 번 부르니까 그 사람이 자빠졌다고 그랬잖아. 그거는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닌 기록이 있는 거야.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닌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들은 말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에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소리가 딱 들리니까 그 사람의 이 의식에 <clears throat> 잠재의식, 이 사람의 잠재의식 위에 무의식이 있죠? 이 무의식, 이 의식에 이미 잠재의식에는 예수가 들어있는 거야. 알겠죠? 그 예수를 딱 듣는 순간에 그 예수를 믿을 때 그 사람도 믿는 기간이 있었던 거지. 믿을 때 행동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탁 떠올라요. 떠올라서 그게 정지가 됐다고 봐야 돼. 영적인 행위가 아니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이 현재의식, 현재식은 죽이려고 하는 거야. 현재식은 죽이려고 하는데 잠재식이 탁 떠오르는 거야. 여기서 예수 예수 하니까 그 잠재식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전쟁터에서 한국 사람들 죽이려고 딱 세워놨어요. 그러니까 인문 계례군이 열다섯 살이야. 열다섯 살인데 따발총을 들고 동네 사람들을 차례대로 죽이는데 요번에 죽일 사람들을 저서 이제 자기 대장이 뽑아줘요. 야, 저 가서 전부 죽여. 그럼 열 명씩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자기 앞에 열 명씩 온 걸 다 죽였어. 근데 한 파트가 또 왔어. 그러면 이제 총 쏘는 일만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열다섯 살 문에는 사람을 죽이는 게 김일성을 위해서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냥 죽는가 보다 이렇게 죽이는 거예요. 살아본 경험도 인생 경험이 없으니까 어린애한테 총을 맡겨놨으니 뭐 무서운 게 있나 어디. 무슨 컴퓨터 게임하는 식이지. 그런데 갑자기 어떤 남자 하나가 아, 네, 저 죽기 전에 그 어린애 보고 따발총 드는 계략 보고 아이, 군인 아저씨, 내가 우리 어머니한테 마지막 유언을 한마디 하고 죽겠다고. 어차피 죽는 거. 앞에 사람 다 죽어나가니까 한마디만 하게 해달라고. 그러라고. <laughs> 그래가 어머니에 대한 노래를 불렀어요. 부르니까 얘가 당신 이리 나와. <laughs> 당신 집에 가. <laughs> 왜 그랬겠어요? 갑자기 지금만 생각이 다 꽂히는 거야.
저 엄마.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저 사람이 엄마를 보니까 지 사이클과 일치해 안 해? 일치하니까 저 사람은 죽일 수가 없어. 저 사람도 저 엄마를 생각하고 자기도 그 엄마가 딱 따발총 들고 남한에 내려왔는데 전쟁 중이니까 엄마 생각 나겠어 안 나겠어? 그러니까 얘 꼬마니까 열다섯 살이니까 엄마 생각이 나는 거지. 그리고 엄마 노래를 부르는 거야. 아주 슬프게. 그러니까 당신은 나가. <laughs> 그래. 그 사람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이 증언한 거야. 무슨지 알죠? 그 잠재의식을 건드리는 거야. 잠재의식을. 이걸 놓고 해버리면 그 사람이 갑자기 칼을 들고 있다가 아, 이게 아니다. 이 정신이 왔다 갔다 하거든 사람은. 그때 그게 스톱된 거지. 그 이름에서 권능이 존재하지가 않는다는 거. 장로님 이름이야. 그래서 우리는 모든 종교는 자유입니다. 알겠죠? 네. 그러나 초종교라는 것이 내가 와 있죠? 음, 자. 그때 예수님.
예수님.
한번 이게 여기에 권능이 있는가 보자 말이야. 예수님.
예수님.
이제 장로님이야. 힘이 있습니까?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죠?
네.
허경영.
허경영.
권세가 있잖아. 권세가.
네.
자. 그래서 여태까지는 추상적인 종교를 여러분들이 했어요.
예.
추상, 그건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코카콜라 병이 하나님으로 둔갑하는 거야.
네.
그래서 이 유태교. 이 유태교가 유대교, 유대교. 아시죠?
네.
이 유태교가 다 끝까지 주장하는 게 유일신이야.
의신, 신앙 하나.
신의 형태가 예수로 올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신의 형태가 유일신 사상이야. 삼위일체 이런 거 존재하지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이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지성소 문을 동쪽으로 해놨죠. 동방에서 반드시 하늘에 있는 신이 한 번 온다. 이거는 얘들이 알고 있어. 근데 지금 예수는 아니다. 이렇게 딱 부정했어. 이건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내가 왔어 이제. 그럼 이 유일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올 때쯤 되면 지구가 위기가 있을 때 오는 거지. 그 당시에 무슨 지구에 위기가 있노? 그죠? 원자탄도 없고 없잖아요. 그래 그때는 아니라는 걸 이 사람들이 알아. 이 유대인들이. 알겠죠? 그래서 이 유대인, 유럽의 삼 대 종교가 뭐 뭐죠? 유럽의 삼 대 종교가? 이슬람,
이슬람,
기독교. 그 다음 뭐예요? 기독교는 가톨릭과 기독교를 다 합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세계고 동양의 삼 대 종교는 뭡니까? 에? 동양의 삼 대 종교가 뭐라고요?
유교, 도교.
참말로 나 이 아이큐 백 단위들은 어지러워. <laughs> 아, 내가 참, 암만 해도 나 참 여러분들은 아다가도 모르겠어. <laughs> 유불선이 동양의 삼 대 종교야. 유불선. 알겠죠? 유교, 불교, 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동양에 해교가 있어요. 힌두교 알죠? 힌두교가 있는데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동양의 삼 대 종교하면 유교, 불교, 선교, 유불선을 삼 대 종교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선을 우리는 다른 말로 바꾸면 이 인도의, 인도의 종교, 에? 힌두교, 우리의 도교, 막 이런 걸 선이라고 그래. 그죠? 그죠? 이게 자연의, 이거 봐, 이 글자가 이렇게 돼버리노. 음, 알겠죠? 그래서 이 유불선이 있는데, 이 유불선은 이, 이 사람들은 사후를 논하지 않아. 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제대로 못하는데 죽은 이후를 우리가 어떻게 바꾸겠느냐. 그래서 여기는 종교가, 종교가 되지 못해버렸어. 그죠? 요거는 사후세계를 논해. 그리고 이 선교는 애매해요. 그래서 이 동양의 삼 대 종교는 실제적으로 종교 오십사 가지를 내가 강의한 적 있죠? 옛날에 내 종교 강의를 쭉 해줬잖아. 이 종교는 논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없어. 왜? 내가 에너지를 넣는 것 자체에서부터 전부 탈락이야. 맞아, 맞아요. 그죠? 그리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언력이 없는 거야. 허경영이가 박근혜를 예언할 때 어, 목사나 스님들이 아, 박근혜가 오 년 만에 사 년 만에 쫓겨날 거야. 뭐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말한 사람이 있나? 없어요. 예언은 내 예언 외에는 우리나라에 없어. 다 맞아버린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종교를 하는 자들이나 이 종교 자체 경전을 들어가 보면 이게 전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네.
오래된 건 있지만은. 알겠죠? 공관복음. 공관복음 이 기독교 중에서도 가장 알아주는 복음이 무슨 복음입니까? 기독교에서 가장 알아주는 성경이 공관복음이야. 공관복음이 뭐 뭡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가지 있어.
마태, 누가.
마가, 누가, 요한.
요한은 공관복음이 아닙니다. 요한은 공관복음이 아니고 순복음이라고 그래. <laughs> 알겠죠? 그러면 요 마태, 마가, 누가는 왜 공간, 보는 관점이 똑같아. 이거 읽거나 이거 읽거나 이거 읽거나 스토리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공감을 같은 눈으로 보게 된다. 볼관자. 한 가지고 한 가지 예수가 시작서부터 죽는 것까지가 기록이 똑같이 나와 이게. 근데 요한복음은 예수가 십자가 달리는 것도 없고 태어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이해가죠? 요한복음은 예수의 뭐 어떤 고난이라든지 이런 것이 존재하지 않는 복음이야. 이거 왜 그러냐? 예수가 죽으면서 자기의 어머니를 요한한테 맡겨요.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 죽은 이후 서기 구십 년부터 등장해. 그러니까 예수가 죽는 걸 뭐 제대로 기록할 필요가 없어. 앞에 세 사람이 처절하게 따라다녔고 요한은 그 이유를 기록하다 보니까 예수의 고난사가 없어. 그래서 네 개가 전부 순복음인데, 네 개가 다 순복음인데 여기서 얘들만 공관복음으로 분리돼요. 그래서 얘들 거는 하나만 하면 돼. 할 필요가 없어.
똑같아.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전혀 여기하고 내용이 다르다. 그래서 이런 공관복음 이런 걸 보면 전부 만들어 놓은 흔적이 역력해. 알겠죠? 그래서 종교를 비난해서는 안 돼. 왜? 그 종교도 사회에 기여하니까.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학교를 얼마나 많이 만들었어. 그래 안 그래요? 종교도 그때 따라 기여했지만 이제 때가 됐어. 내가 올 때는 이미 그런 시절 그거 학교 만들어줬다고 고맙다고 거기 마냥 있을 수가 있나? 이제 여러분들이 백궁으로 가야 될 때가 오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왔어요. 그래서 종교는 굳이 논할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나 수준이 그거 한 사람들은 종교부터 가서 공부를 해가야 허경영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기독교, 불교를 다 공부한 사람이 많아. 그러죠? 그래서 내 말이 가르치기가 쉬워.
맞죠? 예, 뭐 예를 들어 공관복음 보면 여러분이 알잖아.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래서 모든 경전은 그만한 그 인간과 연관이 있지, 허경영과 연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앞으로 큰 전염병이 돌 때 일어나 보세요. 자, 큰 전염병이 돌 때 이 장로님이 그 전염병을 피하려면 어떻게 된다?
허경영 이름 하면 되죠.
허경영이라는 주문 외에는 어떤 주문도 그것을 물리칠 능력이 없어. 자, 왔다.
맞습니다.
아멘 해보세요.
아멘.
아멘 해가 그 균을 물리치겠다. 아멘.
그 균을 물리치겠다. 아멘.
아멘. 힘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안 되는 거야. 그 여섯 살짜리가 유치원에 가서 팔씨름해가 전부 일 등 했다고 그랬죠.
예, 예.
그때 자, 걔가 속으로 허경영이 했다고 그랬지.
예.
아주 영리한 놈이야.
바로 본 거죠.
아주 영리한 녀석이야.
<laughs>
애들도 물리치지만 바이러스도 물리칠 수가 있어.
예.
질병도 물리치는 거야. 그 천연두보다 천배 무서운 앞으로 찰나 인플루엔자가 나올 때 허경영 부르는 사람은 불기둥 속으로 병균이 못 들어가 버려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 몸이 면역을 극대화시켜서 이길 수 있는 거. 아멘. 아멘이 면역을 이길 수 있는 한 번만 해봅시다.
아멘.
관세음보살, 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도 주문이라고 그래.
관세음보살.
아니, 기독교 장로님이 되면은 다른 종교도 열 개 정도는 달달 해놔야 돼.
네. 아, 그것은 너무 저 기독교의 독선적이 되다 보니까 전혀 무시했습니다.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네.
우리 아버지가 소중하면은 지하철에서 다른 아버지를 봐도 예우를 해야 돼.
이제 증산도 책을 보고 있는데요.
다른 종교도 공부를 해야 돼.
예, 예, 예.
알겠죠? 내 아버지만 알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다른 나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지하철에서 아이고 말로는 속으로는 아이고 아버님 여기 앉으세요 이래야 되는 거야.
예, 예,
그 사람 이름을 모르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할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이러면 됩니까? 안 되지.
예,
나이 든 사람은 무조건 내 아버지야.
그렇지.
나이 많은 사람은 무조건 내 어머니야. 아이고 속으로 어머니 일로 앉으세요 이러면 되는 거야. 말로 해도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어른이 아, 저 젊은이는 사람이 됐다. 내보고 아버지라니. 아, 내보고 어머니라니. 이럴 거 아니야 할머니가. 아, 젊은이 그 아버지 나를 왜 아버지라고 그러니. 아니 우리 아버님 정도 연세니까 내 아버님이죠. 얼마나 좋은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게 사람의 도리를 하는 거야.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대로 내가 기독교 장로님이면 다른 종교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개 정도는 알아놔야 돼.
예. 네, 예,
유불선 정도는. 그래 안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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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걸 모르고 장로를 하면은 이걸 나이롱 장로라고 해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 장로님은 너무 착해 보이죠?
<laughs>
착해 보이니까 나한테 온 거야.
예.
도둑놈 같은 얼굴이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알겠죠?
뭘 불러주셔서 감사.
아주 그 뭔가 선한 구석이 있어, 얼굴이. 이렇게 보면 선한 구석이 있죠?
예.
어, 조금 그런 게 있죠? 그런 사람이 여기 온 거지 도둑놈 같은 상을 하고 있으면 못 오는 거야. 알겠죠?
예, 맞.
예, 그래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신천불명 공화지. <laughs>
시천주 조화정. 따라하세요. 시천주 조화정.
신천주와 조화종.
아, 이 잘 보세요. 알겠죠? 그러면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해보세요. 이제 써놨으니까.
신천주와 조화.
시천주 조화정 이거 한글로 써야 되겠네 또.
<laughs> 아니, 한문이 너무 막 초라해서 좀 그렇습니다.
예. 아, 모실 시자. 하늘에서 오는 주인을 모셔라.
예, 예.
조화정, 모든 것을 조화를 만들어내는 자다. 그 자가. 허경영 부르는 사람은 불기둥 속으로 쟁균이 못 들어가 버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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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